과거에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하나님, 이삭을 그리고 야곱을 부르셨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이제 이 말씀 가운데에서 모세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이 쉽게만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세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9절 10절 결론도 이미 하나님 다 내셨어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9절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 3장 9절 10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라. 시작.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르니 내게 가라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대답하였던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제 해야 할 일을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지금도 나에게 부르짖는다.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분명히 확인하였다. 이제 내가 너 모세를 그들의 왕 바로에게 보낼 것이다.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할 것이다. 해야 할 일을 확실히 주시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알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 말씀 한마디 믿고 명하는 대로 내가 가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끝나는 문제거든요. 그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11절에 보니까 하나님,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갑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여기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하면서 우리 민족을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민족을 마치 자기는 그 사람들을 떠난 남남인 것 같은 그러한 단어를 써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니까 내 동포가 아니라 마치 자기하고 상관없는 민족인 듯 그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이 좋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시죠. 다른 사람을 알아보심이. 그렇게 해석해도 무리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누구를 한 사람 점찍고 그를 지명해서 불렀다면 그 사람에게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들을 펼쳐 나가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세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지금껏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감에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오늘 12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것이다. 하나님은 그냥 부르지 않으세요. 그 사람을 불렀을 땐, 우리를 이끌어냈을 땐, 나를 구원하여 내셨을 때는 이미 하나님이 나의 한 평생을 함께 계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그렇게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12절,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것이다. 4번 말씀입니다. 4번. 하나님이 모세에게 힘이 되어주신 말씀은 무엇인가? 이 말씀 하나로 끝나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것이다. 이 말씀으로 된 거 아닙니까? 이 말씀 한마디면요, 우리 뭐 돈 없어도 되고요, 건강 없어도 되고요, 어떠한 악조건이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고 그 자리가 가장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멋진 자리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편안하고 아무리 부를 누리고 살아도 권세를 누리고 행복하게 산다는 삶을 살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 삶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불행한 그러한 삶의 장소인 줄로 여러분 되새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과의 1대1로 접한 모세. 자, 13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과 대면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모세가 여기서 그러죠. 지금 나에게 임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내가 그들에게 소개할 때 그들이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할 때 나 그럼 뭐라고 답하죠? 뭐라고 답하죠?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여기서 또 한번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확실하게 하시는데 여기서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나다. 나는 내가 되기로 선택한 존재다. 영어로 I am who I am.
과연 이 부분을 가지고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만은 히브리 원문 에흐예 아셀 또 에흐예라는 말씀으로 그걸 따져볼 때 그저 나는 존재하는 사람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사람이다. 존재하는 나다. 나는 그냥 있는 존재다. 하나님의 자기 인식, 자기 선언으로 그냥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 이후로 여호와라는 그 존칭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라는 그 존칭을 감히 입에도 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인식, 인간과는 구별되는, 그리고 사람들이 부르는 또 다른 잡신들과도 확연히 구별되는 으뜸적인 신적인 존재를 표현하는 히브리 원어라는 것입니다.